오케이, go, go, go!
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씨. 아왜 욕을 해? 오케이! 와, 대박! 진짜 아니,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여기로 들어야지.
아, 여기로?
보고 보고. 와! 뭐야? 야! 대박!
오!
아웃이다.
오, 1점!
아, 내가 프라임이에요. 뭐야?
어, 뭐해? 아, 뭐야? 이게 왜 잡혀? 아, 잘 맞았는데.
오케이! 오케이, 동재야, 오케이! 오케이! 이야!
아웃!
아, 좋다, 좋아. 재미 준비했어, 준비했어. 가자, 종재야! 가자!
야, 야,
오케이! 이거
김동재! 화이팅!
진짜 리얼 화이팅! 야, 진짜 화이팅! 진짜 화이팅! 그렇지! 아니야, 내가
아. 아웃! 아웃!
아니야.
김동재! 화이팅!
그렇지! 이거 안타다. 됐어! 이거야, 이거! 종재야! 종재야, 그거야! 내가 말했지! 야, 그거 나 쓸지야! 좋다, 좋다. 이야! 종재야! 점수! 야!
잘 치면 결과가 좋네요.
오케이! 아, 파울, 파울. 야, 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! 3대2, 3대2, 오케이!
들어갔어? 들어갔어?
역전, 역전! 오케이! 오케이! 김동재! 오케이!
김동재 화이팅!
화이팅! 김동재 화이팅!
너 하는 건 이거야! 이렇게 하라고! 이렇게!
오빠는 웃기지?
내가 이 동재야!
쓸모를 증명해.
애매하게 친다고. 애매하게 치면 다 병살이
공을 봐. 공을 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애매하게 치면 다 병살 나와.
넌 쓸모 있어. 쓸모를 증명해.
뭉툭하지 마.
그렇지.
그렇지! 그렇지!
그렇지, 그렇지.
야! 역시!
됐어?
오, 뭐야?
타점이야, 타점.
아, 이게 난이도 조절 때문에 어쩔 수 없다.
야, 아니야, 잘 맞았어. 야, 김동재보다 잘.
어, 이거 병살 각인데?
안타! 어!
오케이! 준아, 좋아!
던진다.
그렇지! 그대로 가자!
오!
어, 병살이야! 병살이야! 병살이야!
아이씨!
병살! 병살! 병살!
아이씨!
병살!
아이!
병살!
이기고 있을 때 여유를. 그렇지! 그렇지, 이제야!
야, 잠깐만! 야!
4점이지, 4점이지?
야, 이거 뭐냐고, 이게! 말이
와, 대박이야! 홈런이야! 와, 대박이야!
뭐야? 뭐야?
절대 쳐주는 게 에이스죠.
미친 거 아니야?